어디게요? 아, 잠깐만. 어깨 깡패처럼 나온다. 한번 볼 사람.
어?
진짜 억강처럼 나오는데 한번 볼 사람.
이따가.
아, 지금 봐보지. 브이로그 찍는 중. 어디게요? 어디게요?
아씨.
어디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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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게요?
아, 나, 나.
어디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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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
어? 어.
어디게요?
요.
어디게요? 아, 어! 알바. 알았어. 아, 눈부셔. 어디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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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게요?
저를 확인해 주시고 이번 상시 신문을
어디게요? 어디게요?
거기까지만 이별하는 사람들.
뭐가 냄새에 퍼지네. 뭐가 냄새.
어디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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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천 닭갈비. What is that? It's great.